2019학년도 수능 9번 문제입니다. 자료가 다소 난해한데요. 하나씩 보게 되면 기역 빼기 니은 같은 경우는 A대에서 H대 뺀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디귿끼리 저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거 디귿끼리 수축한 거 보이죠? 따라서 이 과정 T2에서 T3로 진행되는 거 알 수 있고 A대 myosin filament에서 H대 뺀 거는 H대는 근수축이 일어날수록 감소합니다. 따라서 A-H는 근수축을 할수록 증가를 해야 합니다. 아, 그래서 T1에서 T2, T3로 진행된 거구나 라는 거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오히려 근수축이 일어날수록 두 번째 A 빼기 H, 기역 빼기 니은은 증가를 해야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증가량이 보면은 0.6만큼 증가했죠. A는 고정인데 그러면 왜 증가했을까요? H 빼는 값 자체가 많이 감소를 했을 테니까 그렇게 되겠죠. 즉 H대가 0.6 감소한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 길이는 그때 어떻게 될 것이 0.3 감소를 했을 것이다. 첫 번째 0.8로 시작을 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0.6만큼 감소를 했을 테니까 2.6이 됐을 거고 여기서 0.2만큼 했으니까 0.4 감소해서 2.2가 됐을 겁니다. 따라서 T3일 때는 1.4까지 이렇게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일정합니다. I대가 바뀌는 거지 액틴 필라멘트 길이 자체는 일정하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습니다. X의 길이는 T2일 때가 T3일 때보다 0.4 길다. 니은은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디귿 T1일 때 기역 길이 플러스 니은 길이분의 기역 길이 플러스 디귿 길이를 구해달래요. 자, 기역의 길이를 일단 구해 볼 건데요. 디귿 길이를 알 수 있으니까 기역 길이 1.6, myosin 필라멘트 길이는 변화 없으니까 1.6 그대로 가시고 니은 길이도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0.4가 나오려면은 여기는 1.2가 나와야 되겠고 디귿 길이 0.8 이렇게 나와서 2.8분의 2.4, 7분의 6인 거 맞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 니은과 디귿입니다.